60대 여성 주름 커버 메이크업 완전 가이드. 오늘은 60대 이후 여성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메이크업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화장을 해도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이고 피부가 푸석해 보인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점점 화장을 안 하게 되고 거울 보기도 싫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화장에 대한 자신감을 다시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부터 아이라인, 립까지 전 과정을 15분 안에 끝낼 수 있는 메이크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려하게 꾸미는 게 아니라 주름을 자연스럽게 덮어주고 생기를 더해주는 방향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지금 거울 앞에 앉으셨다면 이 영상 보시면서 함께 천천히 따라 해보셔도 좋습니다. 먼저 화장은 기초부터 달라야 합니다. 60대 이후에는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기 때문에 기초 준비가 화장의 절반이에요. 스킨은 손바닥에 덜어 얼굴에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화장솜보다는 손이 더 자극이 적습니다. 에센스는 손바닥에 덜어서 볼, 이마, 턱, 눈 밑까지 감싸듯 바르고 손으로 꾹꾹 눌러 흡수시키세요. 수분크림은 두껍게 바르기보단 얇게 여러 번 나눠서 바르는 게 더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바르면 겉돌기만 하고 흡수가 안 됩니다. 눈 밑이나 입가, 이마처럼 주름이 깊은 부위에는 프라이머를 살짝 발라주세요. 프라이머는 전체에 바르면 오히려 화장이 밀릴 수 있으니 꼭 주름이 도드라지는 부위에만 살짝. 살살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누르듯 발라야 들뜨지 않습니다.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많은 분들이 밝은색 파운데이션을 쓰면 피부가 화사해 보일 거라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너무 밝으면 주름과 잡티가 더 도드라져요. 내 피부보다 반톤만 어두운 색을 고르시면 자연스러운 입체감이 생기고 훨씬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퍼프는 꼭 물에 적셔서 사용하세요. 퍼프를 적시지 않으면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고르게 발리지 않아요. 이마에서부터 볼, 턱, 코 순서로 퍼프를 이용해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세요. 특히 눈 밑이나 입가 주름은 문지르지 말고 가볍게 누르듯 발라야 끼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얇게 얇게 여러 번 쌓아주는 느낌이 좋습니다. 화장을 다 한 후에도 한 번 더 퍼프로 눌러주면 주름 사이 끼는 걸 훨씬 줄일 수 있어요. 잡티나 기미, 다크서클이 걱정되신다면 컨실러를 사용해주세요. 하지만 얼굴 전체에 바르면 화장이 두꺼워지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잡티 위에는 손끝이나 브러쉬로 살짝 찍듯이 바르시고 퍼프로 경계만 살살 정리해주세요. 눈 밑 다크서클은 밝은 톤을 삼각형 모양으로 살짝 바르고 손끝으로 두드려 흡수시키듯 바릅니다. 절대 문지르지 마시고 살짝 눌러가며 퍼프로 마무리해주세요. 리퀴드 타입보다는 크림 제형이 60대 피부엔 더 부드럽고 갈라짐이 적습니다.
파우더는 꼭 필요한 부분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얼굴 전체에 파우더를 바르면 피부가 푸석해 보이고 주름이 더 잘 보일 수 있어요. 콧망울, 미간, 턱 밑 같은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에만 소량을 퍼프로 살짝 눌러주는 정도로 마무리해주세요. 문지르지 말고 살짝 톡톡 눌러야 들뜸이 없습니다. 브러쉬보다는 퍼프가 훨씬 깔끔하게 표현됩니다. 이제 눈 화장을 해볼게요. 눈은 인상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60대 이후엔 눈꺼풀이 처지거나 주름이 생기면서 섀도우가 쉽게 끼이거나 번지는 경우가 많아요. 먼저 연한 베이지 계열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부드럽게 펴발라주세요. 그 위에 진한 브라운이나 모브톤 섀도우를 눈꼬리 쪽에만 살짝 덧발라 깊이감을 주세요. 눈이 커 보이고 주름도 자연스럽게 커버됩니다. 아이라인은 검정보다는 브라운 펜슬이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습니다. 속눈썹 사이에 점을 찍듯이 얇게 그려주시고 꼬리는 너무 길게 빼지 말고 살짝 위로만 올려주세요. 너무 과하면 오히려 인상이 강해집니다. 뷰러로 속눈썹을 살짝 올려주고 마스카라는 번지지 않는 제품으로 한 번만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과하게 바르면 무거워 보여요. 이제 눈썹을 정리해볼게요. 눈썹은 얼굴의 윤곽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60대 이후엔 눈썹 숱이 빠지거나 흐려지기 쉬워요. 눈썹 펜슬은 진한 색보다는 회색이나 연한 갈색을 추천드려요. 눈썹 앞머리는 연하게, 중간부터 꼬리 쪽은 또렷하게 그려주세요. 전체적으로 너무 일자이거나 각진 눈썹보다는 부드러운 곡선 형태로 정리하시면 더 자연스럽고 어려 보입니다. 브로우카라로 눈썹 색을 전체적으로 정돈해주면 마무리가 깔끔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기를 주는 볼터치와 립 메이크업입니다. 60대 이후에는 혈색이 사라져 보이기 때문에 2단계가 정말 중요해요. 볼터치는 살구비지나 피치톤으로 선택해서 광대뼈 위쪽에 사선 방향으로 살짝 두드리듯 발라주세요. 손보다 퍼프를 사용하는 게 고르게 잘 발립니다. 입술은 촉촉한 립밤이나 틴트 립밤을 추천드려요. 매트한 제형은 입술 주름을 도드라지게 만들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입술 안쪽은 조금 진하게, 바깥쪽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주면 훨씬 생기 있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건조함이 걱정되신다면 립밤을 먼저 바르고 립 컬러를 덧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화장이 마무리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오신 분들 정말 잘하셨어요. 화장은 나를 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소중하다는 걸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꼭 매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특별한 날, 중요한 자리가 있을 때 이 루틴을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거울 속 내 모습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60대를 위한 가을과 겨울 옷장 정리법 단 7가지 아이템으로 20가지 코디를 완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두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얼굴이 밝게 빛나길 바랍니다.